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지브리 두 장 뜯어보고 그리고 분석한 내용을 토대로 수정했던 바로 이 그림을 오늘은 디테일업을 해보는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어떻게 디테일업 할까를 미리 조금 생각해놨는데 한 세 가지 정도 제가 준비를 미리 해놨어요. 그것부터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준비한 거는 바로 이거예요. 일단은 제가 오늘 어떻게 할 거냐면요, 기본적으로 풀 모양이나 디테일은 이거 보고 그냥 참고할 거고요. 그리고 그냥 AI 나오기 전까지는 사진 당연히 많이 찾아보고 했었는데 이제는 AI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근데 그 이유는 너무 자연스러운 건 말할 것도 없고 디테일도 훌륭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그림에 너무 딱 맞아요. 즉각적으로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응용하지 않고 그냥 눈에 보여지는 거를 그대로 그냥 디테일을 묘사하면 될 정도로 AI가 그 그림에 딱 맞게 잘 표현을 해줘가지고, 아무튼 첫 번째 디테일은 AI로 뽑은 이 그림을 참고할 거다. 두 번째 브러쉬는 어떤 모양이냐면요, 이런 모양이에요. 나뭇잎 모양이 꼭 이런 모양만이 아니잖아요. 제가 이 브러쉬를 만들 때 이거랑 여기 있는 나무 모양들이랑 그리고 원본에 있는 이 형태감을 두 개를 참고해서 만든 거예요. 정확하게 잘려 있고 그리고 한쪽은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는, 일단 이런 브러쉬를 만들어 보았어요. 브러쉬는 대충 이 정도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저는 제가 한 터치가 별거 안 해도 이 그림과 이질감 없이 잘 녹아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이런 둥근 브러쉬랑은 확실히 지금 이 둥근 브러쉬는 너무 어색해요. 이 그림이랑. 그래서 엄청 많이 만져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 브러쉬 설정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초기에 저는 브러쉬부터 잡고 들어가는 이유가 바로 이런 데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지금 이 그림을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외곽에 이런 식으로 수작업 끝에 물 고이듯이 이런 식으로 외곽선 둘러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그라데이션 색깔 차이 같은 부분, 그리고 또 외곽선 뿐만이 아니고 여기 이렇게 하얗게 하이라이트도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끝부분에 이런 터치들, 그런 거를 한번 딱 이 한 번의 브러쉬 터치에 모두 그런 부분까지 표현이 되도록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미리 포토샵 액션으로 만들어놨는데 이름은 가장자리 둘러주기 라고 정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기본 브러쉬고요. 이게 이제 제가 만든 레이어 효과거든요. 레이어 더블 클릭하면 레이어 속성이 나오잖아요. 거기서 첫 번째로 준 게 경사 엠보스예요. 위에 부분에 빛을 준 거예요. 낮이니까 오른쪽 위에서 빛을 뿌려준다. 오른쪽 위에 빛이 있잖아요. 이렇게 빛이 떼어주니까 브러쉬도 위에 빛을 줬어요. 그거를 포토샵 레이어 효과에서 경사 엠보스로 줬어요. 빛 방향을 오른쪽 위로 주고 색상 닷지를 줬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오른쪽 위와 대조되는 왼쪽 아래에 그림자도 살짝 줬어요. 일단 이게 첫 번째 레이어 효과고요. 여기까지만 해도 훨씬 자연스럽죠? 브러쉬에 빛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두 번째 레이어 효과로 획을 줬어요. 이렇게 마치 수작업에 물 고이는 느낌. 여기도 지금 그런 표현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 획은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상황에 맞춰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설정은 블랙으로 줬고요. 크기는 이 정도로 줬어요. 불투명도는 29% 정도로 줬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패턴 오버레이를 줬어요. 조금 수작업적인 텍스처를 주기 위해 텍스처를 살짝 준 거고요. 지금 브러쉬는 그러면 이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확실히 느낌이 정말 잘 어울리죠? 진짜 비슷하잖아요. 이제 그냥 한 번의 터치로 이렇게 하면 진짜 막 찍어도 자연스러운 터치가 나오거든요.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서 그림자 효과까지 그림자 들어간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세팅을 제가 미리 해놨어요. 과연 이렇게 해서 이 AI로 뽑은 디테일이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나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해요. 첫 번째, AI로 뽑은 그림으로 디테일을 확인한다. 두 번째, 만들어둔 브러쉬를 설정하고 레이어 효과를 적용한다. 그러면 진짜 막 찍어도 비교적 자연스럽게 들어가요. 이렇게.
그냥 찍고 칠하고 찍고 칠하고 이런 식으로 최대한 편하게 제일 효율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찍고 이런 식으로 찍고 칠하고 찍고 칠하고 찍고 칠하고, 그리고 opacity를 조금 마지막에 낮춰주는 걸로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찍고 칠하고 찍고 칠하고 찍고 칠하고, 그냥 찍고 칠하면 이런 식으로 효과가 들어가거든요. 미리 만들어둔 효과들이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빛 표현이 다 되는 거예요. 그냥 그 같은 색을 발라도. 그래서 약간 이런 나무에 조금씩 조금씩 찍히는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것도 그냥 그 부분을 찍고 칠하는 정도로만, 그냥 이렇게 이 정도로만 하려고요. 찍고 칠하고 찍고, 굉장히 자연스럽죠. 그래도 그냥 찍고 칠하고만 반복하려고요. 그림이 생각해야 될 것도 많아서 조금 최적화를 잘 해주면 좋은 것 같아요. 생각해야 될 걸 최대한 줄이고, 줄인 만큼의 생각으로 더 효율적이고 중요한 부분을 생각하는 거죠. 지금 나무편 너무 간단하게 한 것 치고 너무 잘 나오지 않나요? 숲도 그래요. 지금 숲도 굉장히 자연스럽죠? 막 찍었는데 그림이랑 너무 잘 녹아 들어가서 지금 뭘 터치했는지도 구별이 잘 안 갈 정도예요. 거의 자연스럽게 들어가죠. 이게 저도 지금 미리 준비만 했지 그리는 건 처음인데 확실히 준비한 게 효과가 훨씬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무작정 노딱 대고 시작하는 것보다는. 벌써 뒤에 부분 디테일이 확 올라갔죠? 여기서 이만큼 올라간 거예요. 벌써. 별거 안 했는데 이 정도면은 배경으로 넘어와도 될 것 같아요. 단풀 느낌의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런 좀 커다란 풀 느낌도 예뻐 보이네요. 일단 마찬가지로 레이어 효과 주고 찍고 칠하고 찍고 칠하고를 반복해 볼게요.
표현이 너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생각 없이 막 그냥 치고 있는데 이 표현이 너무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진행이 되게 빨라요. 지금 그림 시작한 지는 아직 한 10분도 안 됐거든요. 근데 벌써 중경까지 많이 만졌어요. 일단 이 정도 하고 바로 근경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좀 어두운 구역도 만들어주고 어두움 친 부분에 이파리들을 조금씩 조금씩 꺼내줘요. 그리고 앞에 큰 이파리 부분도 조금씩 조금씩 표현해주고, 그리고 빛이 닿는 부분 조금씩 조금씩 잡아가 줄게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파리의 가지들도 그려주고, 자연스러운 풀을 묘사하기 위해 그리고 가지에 대한 이파리들 묘사해줘요. 정말 막 넣는 터치인데 그래도 자연스럽게 들어가니까 또 재미가 더 있네요. 어느 정도 묘사가 많이 됐으면 이제 물체 하나하나에 대한 빛 닿는 부분과 그림자 부분 표현을 하면서 물체 하나하나에 대한 빛 닿는 부분과 그림자 부분을 표현해 주도록 할게요. 이파리 끝쪽에는 빛이 보이는 특성이 있으니까 살짝 하이라이트를 쳐주고, 그리고 큼직큼직한 앞에 이파리를 하나하나 쳐주면서 거리감을 주도록 할게요. 확실히 앞과 뒤가 생겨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어두운 부분은 밝은 걸로 쳐주면서 거리감을 주고, 밝은 거는 어두운 색으로 거리감을 줘요. 이제 그림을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게요. 이제 정말 하나하나 묘사해준다는 느낌으로 한번 그림을 그려나가 볼게요.
일단 이 정도 표현해서 한번 저번 영상에서 배웠던 지브리 꿀팁 활용해가지고 한번 보정부터 좀 해보도록 하죠. 이제 AI는 일단 끄고 여기서부터는 제 맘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그림 디테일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브러쉬 만든 거랑 레이어 효과 이것저것 나쁘지 않았고요. 오늘 어땠나요? 그림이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면서도 재밌고 저는 개인적으로 원하는 느낌이 잘 표현된 것 같아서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이 그림은 일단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